형 뭐해?
월드컵 결승 언제인지 보려고.
누가 우승할 것 같은데?
야, 프랑스 갈 것 같은데?
에이, 프랑스 안 되지.
야, 음바페에다가 누구냐, 그리즈만. 야, 무조건 프랑스지.
프랑스는 아니지.
내기 할까?
아까
전재산 걸까? 전재산 건다 진짜 나.
얼만데? 3만원?
나 진짜 다 건다 3만원.
어, 걸어.
이거 하면 지금 우승팀 맞춘 거거든? 여기서 고를 수 있어. 지금 보면은 프랑스 막 2.3배, 크로아티아 4.8배. 프랑스에다가 하고 금액은 3만원. 전재산.
형 어제 프랑스가 벨기에 이겼던데?
봐, 내가 맞지? 프랑스가 우승한다니까. 프랑스 결승 갔지?
어, 올라갔어.
그럼 이제 오늘 새벽에가 오늘 누구랑이지? 오늘 새벽에?
잉글랜드랑 어.
크로아티아지. 이제 걔네 이제 승자랑 프랑스랑 하는 거지.
내가 봤을 때 잉글랜드가 크로아티아 잡고 올라와서 약간 프랑스랑 박빙?
근데 그래도 결국에는 프랑스가 이겨. 왜냐? 석구가 프랑스에 걸었기 때문에.
<laughs> 이겨야 되는 거지?
석구의 이 배팅 기운이 그쪽으로 갈 거란 말이야. 지금 족발 먹으면서 지금 결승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석구 족발 먹방을 하면서 결승전 보겠습니다. 지금 됐다. 야들야들. 람꾸도 먹고 싶어요?
네.
지금 석구 딱 예상 전반전 음바페 골로 프랑스가 전반전 1대0으로 이기고 끝낼 것 같아요. 람꾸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남꾸는 전반전에는 0대 0이고요. 후반에서 그 귀여운 친구 누구지?
귀여운 친구 캉테?
캉테가 골 넣어요.
자, 여러분 람꾸는 캉테를 좋아해요. 귀엽다고.
캉테 너무 귀여워요.
<laughs> VAR.
귀여운 거 다 본다.
자, 과연 그리즈만 세레머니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네. 왜 이렇게 떨려 보이지?
지금 결승에서 와, 이거 진짜 떨리겠다.
아, 내가 다 떨려 지금.
이게 석구 축구에서 페널티킥 하는 거랑 차원이 다른 긴장감이거든요.
아, 골이다.
와, <laughs> 이거 나왔다.
골이다.
이거 나왔다. 이거 다 먹었어 이거.
나 아니야.
배불러? <laughs> 너가 다 먹은 거 아니야?
나 아니야.
볼로? 와, 포그바 쩔었어. 와, 3대1. 왼발로 다시 정확하게 와, 인사이드로 밀어넣었어. 와, 석구가 잘하는 거 이거. 석구가 잘하는 건데 와, 누가 우승?
프랑스!
프랑스 우승해서 석구가 신난 이유는?
돈 따서.
맞아요. <laughs>
아, 나 전재산 걸걸.
석구 6만원 따가지고 그러면 3만원 이득. 석구 6만원 땄다. 자, 여러분, 이런 스포츠 토토, 뭐 프로토는 소액으로 재미로만 즐기셔야 됩니다.
네.
어?
람꾸처럼 전재산 걸려고 하면
람꾸처럼 막 1000만원 걸라고 하고 이러시면 안 돼요. 람꾸 막 프랑스 우승에 1000만원 걸어가지고 막 한탕 하려고 하거든요. 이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전재산 걸면 안 되고 재미로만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럼 우리 6만원 땄으니까 우리 뭐 먹을까? 소고기 사 먹을까?
소고기 사 먹어야지.
또 소고기 또 먹으러 갈까 지금?
네.
삼촌 갈까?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소고기 먹고 또 먹으러 가자.